아, 왜 이렇게 바쁜지 오늘 너무 바쁘네요. 실시간도 못하고 애기 보느라고 애기하고 놀러가고 <laughs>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좀 담으려고 잠깐 이제 집에 와가지고 잠깐 이게 하우스 밖에 있는 것들만 조금 담으려고 그래요. 아, 왜 이렇게 바빠? 바쁠 때는 연달아 바쁘고 죽겠네 아주. <laughs> 아, 정신이 없습니다. 너무 이쁘고 잘 있으니까 애들이 신통이 방통이 하죠. <laughs> 밖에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실시간도 못했습니다. 오늘 어제도 못하고 오늘도 못하고, 아우 주말 되면 바쁘고 그러니까. 그리고 또 오늘 월요일이라서 또 애기 좀 봐주고 그러느라고 바쁘네요. 그리고 애기 데리고 물가에 좀 갔다가 왔지요. 확실히 물속이라 시원하기는 하더라고요. 냇가가 깨끗하고. 꽃이 완전히 종이꽃 같죠? 아, 진짜 너무 이뻐요. 이 아이들은 꽃이 궁금해 나는 지금. 얘도 지금 꽃대가 올라오나요? 이게 꽃인가요? 그런 것 같죠? 아, 신기해. 예쁜 꽃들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이. <laughs> 영상으로라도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우리 다육이들 보여드리는 거예요. 안에도 지금 더워서 들어가질 못해요. 안에 엄청 후끈하네 지금. 막 환풍기랑 다 틀어놨어도 밖에서 이래 찍어드립니다.
3층 정도 좀 하려고.
너무 예쁘죠? 예.
3층은 이제 기숙사 좀 하려고.
예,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겁니다.
응.
예쁘죠?
그러니까 그 20평 하는 거 기사 좀 해놨지. 그러네. 그럼 언제 맥주 한잔 시원하게 해버리네.
아유, 이렇게.
그래? 음,
얘도 지금 물이 들어가요 이제, 그죠?
아, 그래.
아, 물이 예쁘게 끝부터 들고 가 있어. 시퍼랬었는데 이제 물드네요. 계속. 엄마 얘 뭐 꽃이 올라올라나?
<laughs> 맞아.
꽃이 올려. <laughs> 부용인데.
음,
귀여워라.
그래?
얘도 좀 잘라서 올려줘야 되겠는데 너무 길어서.
응, 응.
짧은 영상이라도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렸어요. 이렇게 오늘도 즐거운 날, 행복한 날 되시고요.
그러니까.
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날씨가 오늘 엄청나게 더워요. 무지무지 덥습니다. <laughs> 그죠? 이제 물에서 있어서 시원했는데 집에 나오니까 또 여기 오니까 또 덥네요. 아, 이렇게 뜨거우니 이제 앞으로 폭염만 남았다는데 큰일 났어요. 시작이죠? <laughs> 아무튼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. 코로나 조심, 건강 조심, 조심할 게 너무 많죠. 항상 행복하시고 웃는 얼굴로 매일매일이 즐거운 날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이고야, 얘들이 이렇게 거미줄이 쳤어. 수니다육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